청소가 힘든 침구와 매트리스, 이제 열풍으로 살균과 건조를 동시에. 하우쎈! 일반 청소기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분당 3,500회 때려주는 진동 펀치, 미세먼지까지 빨아들이는 초강력 흡입, 자외선 램프로 깊숙한 세균까지 UV 살균, 눅눅함을 순식간에 말려주는 열풍 건조. 때려주고 흡입하고 살균하고 건조까지 해주니까 늘 뽀송뽀송 위생적인 관리. 대한 아토피협회 추천 열풍 침구 청소기 하우쎈.
우리가 매일매일 잠자리에 드는 이 침대 침구 관리 어떻게 관리하십니까? 침대 위에 각질이며 아니 미세먼지며 머리카락이며 이런저런 먼지가 정말 많이 떨어지는데 이거를 일일이 들고 나가서 열심히 터는 건 너무 힘들거든요. 자, 하우센은 이래서 다릅니다. 1분에 3,500번 강력하게 털어주는 여기 강력 진동 펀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다다다다다닥 털어주면서 위에 있는 먼지들을 쓸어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350와트의 강력한 모터의 힘으로 싹 빨아당겨주는 이 흡입력까지. 그냥 빨아들이는 힘만 좋은 게 아닙니다. 여기 안쪽에 있는 이런 필터까지도 놓치지 않았거든요. 보시면은 바로 이거예요. 0.3 마이크로미터의 공기청정기급 헤파 필터이기 때문에 미세먼지 하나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UV 램프가 있는데 이불이라든지 매트리스라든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깊숙한 곳까지 살균을 해버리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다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요 강력 열풍 기능, 요 건조 기능이 있기 때문에요. 눅눅한 이불이라든지 땀 흐른 이불 같은 경우도 건조를 시켜주면서 할 수 있다는 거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보세요. 열심히 털어서 먼지 일으켜주고요. 모터로 쫙 빨아당겨주고요. UV로 살균해준 다음에 건조까지 한 번에. 그런데 심지어 가격은 말도 안 되는 10만 원도 안 되는 그런 가격. 지금 구매하셔야죠.
미세먼지 많은 대한민국의 필수품 하우쎈 열풍 침구 청소기 대중화 선언. UV 살균에 열풍 건조까지 프리미엄급 사양이지만 가격은 10만원대 벽을 과감히 깨버린 믿을 수 없는 초특가 79,800원, 한 달 26,600원.
진짜 이 가격이에요?
정말 싸다.
대박.
끝이 아닙니다. 오늘 주문 고객 전원 무려 3년, 3년치 헤파 필터 무료 증정. 거기다 고급 보관 파우치까지 함께 드리는 다시 없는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자면서 흘리는 땀과 각질은 집먼지 진드기의 먹이, 풀풀 날리는 미세먼지, 땀에 젖은 눅눅함까지. 매일 밤 주무시는 당신의 잠자리는 과연 어떻습니까? 이제 열풍으로 살균과 건조를 동시에 하우쎈!
털어주고 흡입해주고 살균해주고 건조까지 4단계로 확실하게 하우쎈. 자, 이번에는 소파입니다. 그냥 봤을 때는 멀쩡하거든요. 아무렇지 않아 보이거든요. 하지만 하우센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안에 과연 얼마나 청소가 잘 돼 있는지 필터를 꺼내볼게요. 우와! 너무 더러워요. 한번 털어볼게요. 이거 보이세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먼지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코로 입으로 다 들어갔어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이 UV 램프에서 나오는 강력한 자외선이 살균을 해줍니다. 두꺼운 매트리스라든지 솜 안쪽에 깊숙하게 숨어있는 세균들까지도 확실하게 살균해줍니다. 이런 청소기 보셨나요? 아래쪽에서 강력한 열풍이 나와서요, 건조까지 한 번에 시켜줍니다. 소파라든지 침구라든지 강력한 열풍이 건조를 동시에 시켜주니까 정말 눅눅한 느낌 싹 사라지거든요. 이게 진짜 청소예요. 대한아토피협회의 추천을 받은 바로 믿을 수 있는 기술력 하우센입니다. 여러분, 보일 때 가져가십시오.
때려주고 흡입하고 살균하고 건조하는 하우쎈! 이불 터느라 고생, 떠느라 고생, NO! 1분에 무려 3,500번 강력진동 펀치! 팡팡팡! 강하게 털어주고 쫙쫙쫙! 강하게 흡입까지! 무거운 당구공 두 개도 끌어올리는 파워로 섬유 속에 콕콕 박힌 미세먼지와 머리카락들도 강력 흡입! 눈에 보이지 않는 각종 세균도 걱정 NO! 하우센의 자외선 램프로 깊숙한 곳까지 더욱 확실한 UV 살균 효과! 이불 속 쿰쿰한 냄새, 축축함 NO! 하우센의 강력 열풍으로 뽀송뽀송한 건조까지! 소파, 쿠션, 러그 등 털기 힘들 때도 털날림 심한 애완동물 기르는 가정의 필수품! 유명 백화점에서 판매되는 프리미엄 브랜드 하우센! 자랑스러운 국내 브랜드니까 AS도 편리하게! UV 살균에 열풍 건조까지 프리미엄급 사양이지만 가격은 10만원대 벽을 과감히 깨버린 믿을 수 없는 저특가 79,800원, 한 달 26,600원. 끝이 아닙니다. 오늘 주문 고객 전원 무려 3년, 3년치 헤파 필터 무료 증정. 거기다 고급 보관 파우치까지 함께 드리는 다시 없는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